받침대 넣고 그냥 같이 씹어 먹어야죠.
네. 그 노래로 어떤 꿈을 이뤘을 때 누군가하고
음.
아니, 이만큼 긴 거를 무슨 어디 이렇게 먹고 그렇게 해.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 봤어요, 제가. 어. 최근에 백청강 씨가 또 아팠잖아요.
나, 나 쪽파 같으면 모르지만.
큰 고비를 넘겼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거하고 그거 저 꼬막하고 또 종류가 틀린 건지.
이건 피조개.
음,
그래서 이- 이거 먹으면 이제 꼬막은 좀 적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먹어본 사람들은 꼬막 먹기가 좀 양 좀 그렇다 했다고.
음,
와, 이걸 다 어떻게 먹냐 이걸?
응? 됐어. 저기 남으면 저거 해놨어. 또 밥. 완전 익혀야지 개미 어떻게지를 모르잖아.
음, 그러게. 어이구.
아이고, 어, 배부르네.
음, 음, 음,
응? <laughs> 그걸 거기다 잘라 그래 그래.
음, 음. 약 올리는 거지 지금. 음,
되지 마.
와, 와, 진짜.
이게 같은 바다래도 다 나오는 게 틀, 틀려. 그지? 서해 바다하고 동해 바다에서 나오는 거, 남해 바다에서 나오는 거.
음, 음,
우리는 그 심심할 때는 막 피가 간식하고 그래서 피조개라고 막.
음,
아이고,
음.
이거는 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누가 이길지.
어이구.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고마워.
음.
자, 양치승 씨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그래서 이렇게 찍어 먹어야 되겠다.
아, 저는 그냥 좀 웃었어요.
손가락 잡지 말고.
음,
어.
올해 이천이십 년도 새해에서부터는 너무 좋다.
인상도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아, 이게 무슨 표현이야? 무슨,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음.
그럼요.
음.
그리고 남 잘 챙기는 거.
아, 통으로 드셔보세요.
어,
너무
네.
잘 아시다시피 김태원, 백청강 저 두 분의 사이도
크잖아?
그,
참 어, 어마어마한 인연입니다.
누가 그랬는데, 파김치가 있잖아.
두 분의 무대는 어떻게 보셨어요?
약간 선생님하고 제자
응,
길잖아요,
같다고
응,
파김치가.
예.
응,
가인이가 국악으로 비교하면 이렇게 북치시는 선생님하고 판소리하는 제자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먹게 이렇게 잘라서 먹잖아.
응,
같았다면서
막 그 아줌마가 막
아,
좀 친한 것 같긴 한데 거리도 있어
뭐라고 그러더라고.
응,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파김치는
아무래도 예, 두 분처럼 나이 차이가 뭐 얼마 안 나면은 그렇지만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파 뿌리 뿌리 맛하고 중간 맛하고
음,
처음에 김태원 씨가 이제 심사위원으로 있고 어, 나중에 백청강 씨와 특별한 인연을
또 이파리 맛이 다 틀리다 이거야. 이걸 그러니까 한꺼번에 씹어야 그
음.
맺었지만 아직도 뭐 기억이 생생하죠.
파 제대로 그 맛을 느낀대.
어, 그럼요.
근데 파가 크잖아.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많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받칠 때 넣고 그냥 같이 씹어 먹어야 돼.
근데 그 노래로 어떤 꿈을 이뤘을 때 누군가하고
음.
아니, 이만큼 긴 거를 무슨 어디 이렇게 먹고 그렇게 해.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봤어요, 제가. 어. 최근에 백청강 씨가 또 아팠잖아요.
나, 야, 쪽파 같으면 모르지만.
큰 고비를 넘겼는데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 파김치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있는 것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응, 근데 그
있잖아요. 예,
그만큼 사람은
쪽파,
예, 예, 네,
큰 고비를
쪽파로 가는
예.
넘겨야 돼요.
음, 음,
거지만은, 대파는, 안 돼.
진정성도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고 그래야 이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음, 음. 그지, 쪽파.
어.
음,
아마 저기 숙행 씨나 송가인 씨도 아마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와,
네. 그래서 엄청난 산을 넘었으니까 이제는
아, 이렇게 먹으니까 그냥 그 통으로 먹으니까 낫다.
응?
날개 달고 그냥 날아가는 일만 남아있죠.
우리는 어떻게 보면 뱃사람들 같아.
날아, 날아오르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자, 과연 명곡 판정단 여러분께서는 어떤 선택을 했을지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 보여주세요.
음. 막걸리를 드릴까? 막걸리?
트로트의 신성가니까
음,
송,
숙행이
송강이구나.
송강이나.
강렬 무대로 첫 우승을 기록할지. 스승과 제자가 함께한 무대였죠. 김태원과 백청강이 일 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이거,
백청강이가 저로 들어갔네.
응? 저기 김태원이, 언제 김태원이라고 했잖아.
음, 음,
그래가지고, 암 수술해서 걔가,
음,
아, 이거 좋다.
이분들처럼 이천이십 년을 누구보다 기다려온 분은 없을 거라고 합니다. 스물일곱 살 때 처음.
자, 앉아주시고요. 앉아주세요. 다섯 분 이 무대를 굉장히 익숙하시잖아요.
저희가 가수에서 공채 시험을 봤었거든요.
어.
몇 번의 떨어짐도 경험을 해보고 했는데 약간 욕심은 생겨요.
어. 네. 어.
저기서 오늘은 붙고 싶다.
응?
어.
음.
예. 지금 딱 저희 불려지는 순간
네.
야, 조금씩, 조금씩 드세요.
진짜 이게 터질 것 같아요.
음.
근데 아마 이렇게 무대 이렇게 걸어 나가잖아요?
오,
그러면 진짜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일단 한 번만은 하네.
너무 좀 드시기 전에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네.
모든 무대.
응?
응,
이거 긴 거야?
아니 또 두 분이 또 설 선물을 준비하셨다면서요.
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거를, 아, 이- 그냥 통으로 보관해. 이렇게 잘라놓은 걸 먹고 그냥.
응? 아니, 아니, 웬 지금 이상한 그런 감기들이 평상시 이러고 있다가 뭐 거기 가면 그냥 옷을 벗어서 보고 너무 더우니까.
음,
얘기하면서 나 저 개그맨 무대 설 때보다 지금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연예인이도 진짜 그 연예인 하는 사람들은 재주가 다른 사람들이야.
개인 개인 나왔다면은 절대 서지 못했을 무대인데 다 같이 나오니까 좀 서로 의지하면서 으쌰으쌰해서 뭔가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 의지 하나만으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그것도 이제 그 소재를 자꾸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 노래는 정말 심장을 쿵쿵 뛰게 하는 클론의 쿵따리
그러니까.
그,
샤프는 이 화려함과
우리는 한번 보고 그냥 있지만
음,
퍼포먼스는 저희.
저 사람들 한번 거기 가면 그냥 옷을 벗어서 보고 너무 더우니까.
음.
벗어서 보고 땀이 또 쭉 나잖아. 땀이 나 그냥. 그럼 또 문 열어놓으면 그냥 금세 또 감기 들고.
아, 그, 그럴 수도 있구나. 이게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이러니까.
응, 응. 응, 응. 세상에, 어우, 이런 거는 그냥 내가 좀 김치찌개하고 바꿔줘.
음. 이것도 그냥 빼지 뭐.
응?
이것도.
뭐, 이제 날이 조금 쌀쌀하잖아?
우리 과일.
그러면 그래.
보험료 너무해.
저 여기서 내려요.
아니, 언제 돌아가실라고 안 돌아가시느냐고. 이 뜨뜻할 때 돌아가셔야 되지 않느냐고.
저기서 내려요. 불필요한 보험료 내려주는 국내 최초 보험샵. 내 보험 바로 잡을 때.
또 그러면 이제, 이제 겨울 되면 또 그래. 아유, 그냥 참고 있다가 또 봄에 돌아가.
현대에서 미래로 간다면 집이 잊고 있던 결혼기념일을 챙겨주고 아내의 취향에
근데 이제 그런 게 똑같은 말이라도 있잖아요.
응, 응.
맞춰 쇼핑을 도와주고
서울 사람이나 경기도 사람이면은 이게 진단처럼 이게 되는
뭐,
쓴 만큼만
거야,
그냥
정확히
이게.
악센트가 있잖아,
응,
물과 전기를
이제
응.
계산하고 쓰임새에 따라 공간까지 바꿔주는 집.
그냥. 근데 그냥, 아유, 그냥, 그래. 그러면 그냥 또 할머니는 막 이제 웃어주고 막 이제 노상 그렇게 농담을 하니까 그냥,
이런 집 가능할까요? 상상하던 집 해리엇이 시작합니다.
음.
도전은 계속된다.
그러니까 이 충청도 말은 진짜 같으면서도 가짜고, 어?
현대 비에스엔씨.
이런 거 같으면서도 저런 거고, 이게 뭐 그렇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뭐다라는 게 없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게 진담 같으면서도 농담이고요.
세 번째 무대
음,
응? 농담 같으면서도 진담이야, 그게.
마흔 파이브입니다.
그러니까 뭔지를 몰라. 그래서 왜냐면 옛날에 고구려 백제 신라 막 이렇게 막 싸우고 그럴 때 이 가운데였대, 여기가.
인사
응?
음, 음, 백제도 아니고, 고구려도
올리겠습니다. 둘, 셋. 합쳐서
어, 그러니까 어, 어떨 때 보면 백제가 되고 어떨 때 보면 신라가 되고 어떨 때 보면 고구려가 되는 거야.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 그냥 막 그러니까 그 속마음을 너무 이렇게 비치면 꺼내놓으면은
사실 저희가 여기 서 있는 이 무대가 저희가 이십 대 때 처음 만나서
음.
잡혀 죽는 거야.
개그라는 꿈을 펼치기 위해서 각자 지방에서 올라오고 해서
어?
<laughs>
만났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 이쪽 나라 백제가 오면 백제 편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신라가 오면 신라 편도 아니고 이쪽 편도 아니고 그냥 그게 살아남기 위해서
근데 그러던 어, 청년들이 이제 마흔이 됐습니다. 두 번째 맞이하는 스무 살을 도전과 열정으로 가득 채우자라는 의미로 마흔파이브가 이 무대에
응,
그렇게 그렇게 된 거래 그게.
섰습니다. 여러분 즐기십시오.
그 반, 말을 들어보면 이게 반말인지 존댓말인지 응?
어, 그래.
음. 그리고 꼭 뭐 이렇게 꼭 던져놓고 마지막에 응? 한 말 더 헌대거나.
응, 응.
어? 성질 그렇게 나게 한 다음에, 응? 아유, 왜 이렇게 성질을 내요? 그래, 그게 아니에요.
아무
근데 이렇게 또 얘기도 하고.
칠십이 넘어가지고 이제 그 따님 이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아, 그 딸 좀 제발 좀 데려가면 안 되냐고. 나 이제 사는 게 지겨우니까 딸을 좀 데려가래.
음,
그러니까 예, 할머니 그러니까 이제 웃고만 계셔 이제 그러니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연예 울고 이제 저런데 할머니들 같으면 막 성질을 내고 그러는.
어,
그리고 또 막 저기 하면은 그 뭐야 비빔밥, 꼬막 비빔밥 그건 뭐 그냥 티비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비싸더라고.
음.